상황에 맞게 이렇게 0, G2, B, 2B를 선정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반갑습니다. 긱스코리아 대표 이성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유동 어신찌의 선정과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유동 낚시를 할 때는 특정화된 호수를 선정을 해서 그 상황에 맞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일단 감성돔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감성돔 전용 어신찌 호수는 0, G2, B, 2B 정도 됩니다. 그리고 벵에돔의 경우에는 30, 20, 0, G2, B 정도까지, 그리고 참돔의 경우에는 3B, 4B, 5B 이 정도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우선 감성돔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제로찌는 언제 많이 쓰는가 하면 초가을에 많이 씁니다. 초가을에 우리가 낚싯대에 가면 초가을은 주로 내만권에서 낚시를 하게 되죠. 초가을의 특성은 수심이 얕고 조류도 약하고 내만이다 보니까, 그리고 잡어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주로 제로찌를 많이 사용하는데, 그때는 같이 해줘야 될 게 뭔가 하면 밑밥을 잡어가 잘 모이지 않는 빵가루 밑밥이나 아니면 곡물 성분의 어분이 안 섞인 곡물 성분의 밑밥을 주로 사용을 해야 되고, 가볍게 제로찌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고기를 가볍게 부상시켜서 마리수로 잡아내는 효과도 있고 잡어의 공격도 좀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에는 제로찌를 이렇게 잘 효과적으로 사용하시면 효율적일 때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G2찌. G2찌가 주로 우리가 많이 쓰죠. G2찌는 초가을이나 아니면 늦가을까지도 거의 계절적인 건 그렇지만 또 수심하고도 연관이 있고, 좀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조류와 상관이 있습니다. G2의 적정 공략 수심은 좀 이제 테크닉이 되시면 한 7에서 10m 정도까지는 공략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제로찌는 보통 한 6에서 7m권, 수심으로 말씀드리면 그런데 이 아주 약한 조류, 아주 약한 내만권의 조류의 제로찌를 주로 사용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G2찌는 7에서 10m 정도, 그러니까 조금 깊은 곳이죠. 그러니까 초가을에서 가을 중간으로 넘어가는 그런 시기에 수중에 여도 많고 조류도 좀 천천히 아장아장 좀 걸어가고 천천히 이렇게 흘러가는 그런 상황에서 적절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G2찌를 사용을 하면 되고, G2 다음으로는 B찌입니다. B찌는 전유동에서 제법 좀 부력이 센 찌로 속하는 찌입니다. B찌는 우리가 전유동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B찌라 해서 B봉돌 하나만 다는 것은 아닌데 그건 다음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B찌의 적정 공략 수심은 약 8에서 한 12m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서로 겹치는 부분이 있지만, 그리고 조류가 조금 셀 때 일반적인 천천히 흐르는 조류보다는 조금 더 센, 그러니까 이제 보통 우리가 감성돔 조류라 하는, 그러니까 조금 빠른 듯이 흘러가는 그런 조류의 B 정도를 쓰면 적당합니다. 그 다음에 2B가 있죠. 2B는 이제 좀 센 조류를 주로 씁니다. 조금 먼 거리를 공략하거나 수심도 제법 10m 이상 되거나 아니면 조류가 좀 세거나, 그러니까 조류가 세다는 건 이제 뭐 칼칼칼 흐르는 상황은 아니겠지만 일반적인 감성돔 조류보다는 조금 강조류에 주로 사용을 하는 호수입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 맞게 이렇게 0, G2, B, 2B를 선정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좀 더 효과적인 감성돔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벵에돔 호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벵에돔 3제로가 있다고 그랬죠. 3제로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서서히 깔아앉는 형태의 부력을 가진 찌입니다. 그런 경우는 수온이 아주 안 좋거나 날씨가 뭐 바람이 차거나 비가 오거나 심지어 이 악조건일 때 우리가 한 번씩 사용을 하는 호수인데, 또 입질이 아주 얕고 먹새가 안 좋을 때, 그런 경우에는 서서히 잠기는 잠수찌 조법으로 들어가서 대상어가 있는 데까지 채비를 유도해서 잡아내는 거죠. 일반적인 상황에서도 악조건을 극복하는 좋은 어신찌 호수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은 투제로찌입니다. 투제로찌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민물에서는 깔아앉고 바닷물에서 뜨는 그 정도의 부력을 가진 찌라고 보통 알고 계십니다. 투제로는 좀 예민한 호수의 부력인데 실제로 민물과 바닷물은 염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약 0.5g 정도의 이 부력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이용해서 나온 호수인데 제로찌보다는 좀 더 예민성을 요할 때 이제 사용을 하는 호수죠. 벵에돔은 아무래도 겁이 많고 경계심이 많은 어종이기 때문에 좀 감성돔에 비해서는 훨씬 채비를 예민하게 쓰는 그런 상황입니다. 감성돔 어시찌 호수의 선정은 조류나 수심을 감안해서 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 벵에돔의 경우는 조류만 좀 감안을 하셔서 호수 선정을 하시면 됩니다. 수심은 사실은 그래 큰 비중이 없기 때문에 또 띄울 낚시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투제로는 이렇게 좀 예민한 상황에서 쓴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으로는 제로찌가 있죠. 제로찌. 제로찌는 일반적으로 가장 벵에돔 낚시에서 많이 사용하는 찌입니다. 그래서 벵에돔의 일반적인 평상시 조류, 적당히 흘러간 조류, 뭐 적당한 뭐 한 5에서 8m 정도 수심, 조류도 적당하고 수심도 적당하고 이런 경우에 어떻게 보면 제일 만만하게 많이 사용하는 찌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찌로 돼 있고, 우리가 또 벵에돔 제로 조법이라는 게 있어서 그 부분에서도 활용을 많이 하시는 그런 찌입니다. 이렇게 제로찌는 일반적인 상황에서 평상시 조류, 적당한 수심, 그 모든 여건이 원만할 때 사용을 하시면 되고, 제로 조법을 또 사용하실 때 하셔도 되고 그렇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그 위에 G2 부력이 있죠. G2 부력. 조류가 조금 세다든지 좀 멀리 흘린다든지, 왜냐하면 이게 시인성도 중요하기 때문에 흘러가다가 찌가 갑자기 사라지고 이런 게 보여야 또 낚시가 가능하고, 또 이제 제로, G2, B 이 호수들은 긴 꼬리 벵에돔 낚시를 할 때 좀 급조류에서 많이 하니까 긴 꼬리 벵에돔 낚시를 할 때도 주로 많이 사용하는 호수입니다. 원도권에 우리가 국도, 뭐 자사리, 갈도 이런 데를 갔을 때 보통 좀 깊은 수심에 조금 빠른 조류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경우에 G2나 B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하게 되죠. 그래서 G2와 B는 그래 큰 차이가 없는데 아무래도 B가 조금 더 부력이 높지만 그건 좀 더 강한 조류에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G2와 B는 거의 뭐 비슷한 상황에서 조류가 조금 강하고 아니면 좀 더 강한 상황에서 B를 사용하시면 되고, 조금 그거보다 약하면 G2 정도를 사용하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벵에돔 낚시는 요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참돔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참돔은 주로 사용하는 호수가 3B, 4B, 5B입니다. 물론 1호까지도 사용을 합니다. 아니면 더 센 호수도 사용을 합니다. 참돔의 물살이 급한 곳은 진짜 콸콸콸콸 흐르는 거기 때문에 뭐 추자도나 이런 데 조류가 아주 센 데 가면 비봉돌을 몇 개씩 물리고 낚시를 할 경우도 있습니다. 참돔에서 3B 어신찌 호수는 그냥 참돔의 포인트는 기본적으로 좀 빠르죠, 조류가. 왜냐하면 참돔은 그런 자리가 아니면 고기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조금 빠른 조류, 예, 조금 빠른 조류. 칼칼칼칼 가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물이 훈수가 생기고 조목이 생기고 조류가 합수가 된다든지 꺾인다든지 그런 지점을 딱 보시면서 그 자리 근처 가면 견제를 해주시고 또 주고 또 잡고 주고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3B는 참돔 낚시에서 기본 조류 그 정도에서 사용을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5B, 4B를 생략하고 5B를 가겠습니다. 5B, 4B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B는 빠른 조류, 진짜 콸콸콸콸 가는 자리에서 해야 됩니다. 그런 자리에서 채비를 만약에 조류가 칼칼칼 흐르는 자리에서 B나 2B를 쓰면 채비 자체를 내릴 수가 없습니다. 채비가 흘러가면 내려가는 거는 뽕돌의 침력으로 내려가고 띄울 때는 견제를 해주면 뜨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깔아앉는 힘이 있는 찌를 사용을 해야 밑으로 이제 점점 들어갈 수가 있죠. 그러니까 초봄에 주로 바닥층에서 대물들이 물고 이런 경우에는 이 채비가 바닥으로 안 내려가면 큰 놈을 입질을 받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좀 조류가 강한 지역, 콸콸콸 흐르는 지역, 그런 데서는 5B 정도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건너뛴 4B 어신찌는 3B와 5B의 중간 정도, 그러니까 중간 정도, 어찌 보면 5B 상황에 쓰셔도 되고 3B 상황에 쓰셔도 됩니다. 아주 강하지도 아주 약하지도 않는 그 중간의 조류 정도의 4B는 사용하시면 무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데 여러분들께서 조금 오해나 착각이 있으신 부분이 뭔가 하면 전유동과 전청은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건 다음 기회에 제가 분명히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전유동과 전청은 벌써 원줄이 들어가는 입수 각도가 다릅니다. 전유동은 들어가는 게 거의 45도로 들어가고 전청은 약 15도에서 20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차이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다음에 또 한번 또 강의 시간에 또 따로 마련을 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전청은 좀 멀리 노리면서 가볍게 쓰는 찌죠. 전청은 그렇게 0, G2B 이렇게 쓰실 수도 있지만 이 전유동은 3B, 4B, 5B가 참돔의 기본 호수라는 걸 잘 기억해 두시고 그렇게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전유동 낚시 어신찌 선정과 그 다음에 적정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습니다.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